중국인들이 모여사는 차이나 타운, 일본인들이 모여사는 재팬 타운, 그리고 제2 한국이라 불리우는 코리아 타운까지 미국엔 수많은 민족들이 살여 살고 있는 대표적인 다문화 다인종 국가입니다. 때문에 굳이 멀리 여행을 떠나지 않아도 가까운 곳에서 이색적인 문화 체험을 할 수가 있죠. 오늘 완소에서는 수많은 이민 사회 가운데 조금은 이색적일 수 있는 커피의 고향 로스앤젤레스 페어펙스 에비뉴에 위치한 리틀 에티오피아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틀 에티오피아는 피코 블러버드와 올림픽 블러버드 사이에 페어펙스 애비뉴에 위치해 있습니다. i 블록 정도로 그렇게 크진 않지만 거리를 따라 오밀조밀 다양한 상점들이 모여있죠. 1990년대 초반까지 유 l 인들의 상권이었지만 이후 에티오피안들이 늘어나면서 작은 타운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리틀 에티오피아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3천 년의 긴 역사를 지닌 커피의 나라 에티오피아를 잠시 알아볼까요? 에티오피아는 동아프리카 지역에 속하는 인구 8,800만 명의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내륙국입니다. 90여 개의 다양한 민족들이 모여 사는 다민족 국가로. 공식 명칭은 에티오피아 연방민주공화국이죠. 커피의 원산지이자 우리나라처럼 자국 고유의 언어인 아마릭을 사용하고요. 세계적인 마라톤 강국이면서 최근 가장 급격하게 발전하고 있는 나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지리적으로는 해발 1000m 이상의 고지대로 아프리카의 뿔이라 불리우는 지역에 있는데요. 아프리카 대륙을 보면 이것이 마치 코뿔소의 뿔 같아 보입니다. 우리나라가 호랑이처럼 생긴 거와 비슷하죠. 에티오피아는 우리나라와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데요. 지금부터 하나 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리틀 에티오피아 중심에 있는 리틀 에티오피아 음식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전통적인 에티오피아 음식이 어떤 것인지 지금부터 하나 하나 소개해드리죠. 따라오세요. 레스토랑에 들어서자 분위기부터가 이색적인데요. 에티오피아 풍의 전통 방식으로 꾸며놨다고 합니다. 패밀리 비즈니스로 1985년도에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가게 중심에 떡하니 걸려있는 사진 속 인물이 궁금하시죠? 30년 전통의 맛집 주인의 얼굴이 아니라 솔로몬 왕가의 후손 에티오피아의 마지막 황제인 하이레 셀라시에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군대를 파견해서 한국을 지원하기도 했는데요. 오직 국민의 복지와 국가 안정을 위해 일한 지도자로 오늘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들의 존경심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데요. 이곳 사장님이 저희를 먼저 주방으로 안내했습니다. 이야, <laughs> 보기에도 푸짐해 보이죠? 다양한 야채와 고기를 이티오피안식 전병인 인제라에 올려놓습니다. 보기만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아까부터 굉장히 궁금한게 있는데요. 가게 안에 쭉늘어인 긍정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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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적인 긍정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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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 Yeah. everybody circle around and eat. Mm -hmm. we don't have no use utensils. you're gonna use your hand to eat the food. yeah. 이게 그러니까 옛날에 저희 그 밥상 그왜음식들 이렇게 위에 이렇게 띄워 놓잖아요. 나중에 오면 먹으라고 어머니들이 똑같은데 똑같아. 이야. 이쁘다. 이 이름이 Mustab Mustab Mustab. Must must yes. 이 식당 이름이 Mustab인데 같은 어, 이름이에요. 아 모습이 이런 뜻이었구나. this is one of the original authentic ethiopian restaurants very traditional everything is prepared here traditionally mm -hmm. and the food is prepared also very traditional way uh, we bring most of spices from ethiopia mm -hmm. and we prepare everything like different kind of dishes so the meat we use is chicken mm -hmm. beef lamb and then we have a sort of different kind of vegetables. Yeah, Everything is prepared like stew mm -hmm. or like this one, steak tartare. Mm -hmm. And we also have like what we call it uh, zilzeltels, it comes like florita. Mm -hmm. So we, it's communion eating, traditionally family eating. Mm -hmm. We circle around here, we bring different kind of dishes in this, this plate. Mm -hmm. Everybody circle around here. 야, 이게... 사실 음식은 여럿이 같이 먹어야 맛있잖아요. 이렇게 나눠주고 같이 섞여서 먹는 게더 좋은 건데

경험이 될 수도 있어요. 사실은 그 손으로 이렇게 사실 잘 우리는 항상 뭔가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먹고 있는데 사실 이거 게문에 가장 어그 본능적인 행동이잖아요. 손으로 먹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오셔서 여기는 포스는 없습니다. <laughs> beef, mm -hmm. chicken, this is also beef, lamb. green lenten mm -hmm. red lenten and yellow pea mm -hmm. the rest is like potato and cabbage and carrot mm -hmm. and we have salads inside I see I see Wow. 정말 많은 것들을 이렇게 같이 싸서 먹는 거죠. 이게 인 e 라 r I g h t p I e c e of b r e a d e e I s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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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가뭄에도 잘 견딜 수 있는 곡식인 테프와 다른 여러 가지 곡식들을 빻아서 발효시켜 만듭니다. 테프는 우리나라에서도 길가에서 흔히 볼수 있는 그령이라는 풀과 비슷한 종입니다. 인제라에 싸먹는 왓은 각 가지 고기와 야채를 잘게 썰거나 빻아서 국물이 자작자작하게 배어 나오게 만든 음식인데요. 이것을 손으로 먹는 행위를 걸샤 또는 핸드 필링이라고 합니다. 야 여러분 딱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죠? 손을 이용해서 먹기 때문에 일단 깨끗한 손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씻고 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맛있을 <laughs> 거요아케